이제 마일섬 가야 돼. <laughs> 이 마일로 마일섬을 좀 가야겠다. 어디 보자. 아, 맞다. 일단 그러면은 숙제를 하고 갈까요? 그게 낫겠는데. 숙제, 숙제. 옳지. 아! 쟤들은 나중에. 오늘은 화석을 하고요. 안녕하세요, 부엉씨. 오늘도 화석 가져왔어요.
그러냐.
흠냐.
호그.
허! 맞다.
주의 중에서는 정지민다 지금
이거를, 얘를 지금 중복을 봐서 팔면?
무슬와도요.
그죠? 감정.
오호 그러면 가져가서 보시세요.
그렇다면은 돈이 생기는 것인데요?
그
무려 어제 것까지 합쳐가지고 9개나 된다고요. 호이. 다 중복이어라. <laughs> 한 개가 아니었군요.
가게가 오군요.
그럼요. 검토할게요. 당연히. 옳지.
이래 도와드리리 인요.
이제 이게 뭐야 타임.
오호이는 공주를 가져오셨습니까?
한 개여라. <laughs> 오늘은 중복이 더 필요해. 아, 트리케라톱스 했죠. 이구아노돈 안 봤나? 다 본 것 같고요. 스밀로돈의 몸통만 남은 것 같은데. 스밀로돈의 몸통.
오그 그들이서로 맹가는가 그럼 고그호가나고그르며 기르고에서 공주진 고야구왕느라
그죠? 스밀로돈 처음 듣는 것 같아. 스밀로돈은 검치호랑이라 불리며 길고 거대한 송곳니를 가진 고양이과 동물입니다. 아, 그래? 동물이야.
그르카운 하르너를 이그시가크요하요 기그
그 날카로운 이빨은 어른이 되면 20cm 이상이 되었다고 하네요.
이만 저리저 없는 그 없는 진행
1만 년 전에 멸종되었는데 그 원인은 식량 부족.
아마그 영매를 기경구하려는 원인으로
아마도 그들의 먹이였던 매머드가 기후변화로 인해 멸종한 것이 원인으로 보여집니다. 아하, 매머드를 먹는 동물이었구나.
아그 주에서는 그서게 이만보며 무고를 지르르긴요 자고로 스리로도 아시정시그는 기준 오스라 별은 모드신 기준 하공계지녀 하하스다
스밀로돈의 몸통은 이거 기증하면 되겠다. 물론 고려할게요. 됐다. 이제 기증 타임.
이래 도와그 비비비 인요
호잇, 기증할래.
오호 정마비가 그 무슬 기준하시기가 그
호저 말이십니까? 두근두근. <laughs> 보자. 오, 많다. 아니, 많으면 안 좋지. <laughs> 이렇게 기증하고요. 이구아노도 봤었나?
으아 하고 가지고 저군요.
우와, 한꺼번에 가져오셨군요.
오호 안저로입니다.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염동력. <laughs> 됐다.
이래 도와그 비비비 인요
이제 끝났어요. 이게 뭐야?
그러냐 그 자유롭게요.
아니, 괜찮아. 자, 이렇게 둘러보세요. 근데 이제 팔만한 게 2개밖에 안 나왔군요. 어쩔 수 없지. 안녕히 계세요. 쇼핑도 못하겠다. 사봤자 풍선껌이나 사겠는데. 옳지. 마일티켓을 사야겠군요. <laughs> 또 오늘도 그냥 랜덤을 받아볼까? 아니야, 그래도 아, 그래. 이런 약간 애매한 선택지가 생기면서부터 오히려 더 자유도가 <laughs> 높아지니까 오히려 더 속박당하는 것 같아. 교환한다. 차라리 자만추를 추구할 때가 나왔어. 그죠? 옳지. 발권이 완료되었습니다. 티켓을 지참하도록 할게요. 그렇지. 다 받았고요. 이제 6장 산 것 같은데, 그죠? 감사합니다. 보시면은 어딨냐? 6장. 이 6장을 가지고 어디 한번 여행을 떠나볼까요? 안녕히들 계세요. 아, 또 말 다 썼어.
이래서 언제 모은다? 옳지. 안녕하세요 모리씨. 나 지금 200원 있나? 아, 오늘도 200원이 없어. 카드도 내일 보내는 걸로. <laughs> 세계로 통하는 하늘의 입구 식비행장. 오늘은 이만 외출할래요. 알겠습니다. 아이템은 더 이상 목적이 아니야. 캡틴 로드리, 캡틴 로드리. 또 한 명이 탈출 시도한다. <laughs> 오케이, 준비 완료. 그럼 즐거운 비행 되세요. Good luck. 가자. 도도 에어라인. 일단 첫 번째 섬 누가 나올지. 제발 고양이여라. 고양이면 돼. 어? 여긴 되게 흐리네요. 바로 이 섬이고요. 그리고 과일은 귤이야. 근데 Good luck. 히아신스 귤. 그리고 어디 있죠? 굉장히 흐린 날이야. 이런 날 이런 데서 낚시하면은 뭔가 좀 잡히지 않을까? 새로운 애들이? 그죠? 오른쪽에 있나 보다 주민은. 이봐. 야, 여기서 과일 좀 따갈까? 아이고, 다 막혀있네요. <laughs> 그래야지 좀 돈 좀 벌 수 있지 않을까? 어디야? 어디 있어? 오잉? 주민이, 아, 위에 있구나. 아하. 어디 보자. 이번 주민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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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얼굴을 보여주세요. 어? 양이다. 안녕하세요. 입가에 뭘 묻혔는데?
하시는 저는지 남두아해 없는 게 강수로와
트로아. 당신과는 초면이지? 난 트로아라고 해. 오늘은 이 섬 바캉스로 놀러왔어. 바캉스 놀러 온 거 치고는 너무 날씨가 안 좋은데요?
하시는 지혜서신 우르 자르해 의가에서 일어난다고도 하루 일어나니 지금나게 이러해 엔드
당신 식도에서 온 식이라고? 우후, 잘 부탁해. 우리가 여기서 만난 것도 다 어떤 인연 아니겠니? 엔주? <laughs> 친근하게 대해줬으면 해. 엔주. I'm fine thank you 엔주인가? 돈이 될 만한 게 있을까? 얘들이 용석씨가 있으려나? 그러면 일단, 아니 근데 다 돌이 하나 떨어져 있는 거 보니까 다 용석씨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 하나 쳐보자. 혹시 몰라. 저기 비켜봐요 엔주씨. 응차. 괜히 잡초 하나 뽑고요. 가자. 응차. 아, 철광석이네요. 철광만 주워가자. 딱히 돌은 너무 많고 점토도, 어? 철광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어, 뭐야? 설마 철광섬이야? 그렇다면 철광을 모아가야지. 철광 좀 파밍하면 좋겠다. 아이고야. 너를 일단 심고 돌은 버리고요. 됐다. 근데 난 10개면 될 것 같아. 굳이 욕심내지 않겠어. 왜냐면 다음 주민이 기다리고 있거든. 갑시다.
내려가고. 게다가 귤이기 때문에 마을로 가져가봤자 얼마 안 돼. 그죠? 야자수는 모를까? 아, 그러네. 야자수라도 따갈까? <laughs> 응차. 낚시도 한번 해보죠. 흐린 날이기 때문에 흐린 날만 낚인 애들이 있지 않을까 싶은 마음이 들어가지고. 뭐야, 어디 갔어? 들어줘. 옳지. 봤다. 지금이야! 아! 놓쳤어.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어디 갔느냐? 아까 되게 컸는데, 그죠? 여기 조그만 애 있다. 아, 큰 애를 잡았어야 되는데. 응차. 왜 한 번에 무는 거야? 평소에 그러지도 않지만. 아, 전갱이네요. 딱히 그런 거 아닌가 보다. 있긴 있을 것 같긴 한데 무조건적으로 좋은 애가 나오는 그런 섬은 아닌가 봐. 그런 섬 있을지 모르겠지만. 옳지. 섬마다 뭔가 특징이 있는 것 같아. 그죠? 갑시다. 응차. 노들이 돌아갈게요. 아, 아이고야, 도망갔네. <laughs> 네, 무슨 일이신가요? 돌아갈래. 네, 돌아갑시다. 아니, 돌아가는 게 아니라 바로 다음 섬 가자. 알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도도 에어라인. 요번엔 또 어떤 녀석이 나올까? 고양이는 왜 안 나오는 걸까? <laughs> 나는 고양이랑 운이 없나봐. 또 흐리네. 자, 도착했습니다. 게다가 아무것도 없는 거 보니까 또 그 섬 같은데? <laughs> 알겠어요. 굴러. 제발 굴러기길. 또 귤이고요. 아! 다람쥐네. 처음 보는 건가? 쟤 우리 만났던가요? 만났던 것 같기도 하고 처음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안녕. 너 민트 초코 색깔이구나. 아, 민트네 이름. 어쩜. 바캉스에 와서 누군가를 만나다니 드라마 속 이야기 같지 않니? 난 민트야, 잘 부탁해. 당신은 식도에서 왔구나. 모처럼 알게 됐으니 같이 이 섬 즐기다 가자. 우후. 마음껏 즐겨. 난 갈 거야. 야, 2000벨짜리, 2000마일짜리 마을섬 이렇게 보낸다고? 아깝지만 뭐 챙겨갈 게 없네요. 에이. 돌아가죠. <laughs> 없어요. 응. 출발합시다. 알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도도 에어라인. 다음 섬에는 제발 고양이가 살기를. <laughs> 고양이를 본 적이 없어. 옳지. 우와!
복숭아 이걸로 충분해. <laughs> 이 섬에 그 악명 높은 <laughs> 그 주민들이 있다고 할지언정 난 괜찮아. 불러. 왜냐? 이 섬은 복숭아 섬이거든. 아! 그리고 쟤는 뭐야? 타조야 뭐야? 공작새 같은데 나는 복숭아로 충분하다고. 이제 공장님도 만나보도록 하죠. 옳지. 공장님, 복숭아도 되게 많다. 반가워요.
아가 난그리 오늘도 역외
휘니, 반갑다. 나는 휘니. 오늘 이 섬에 놀러왔어. 여긴 꽤 재밌는 섬 같아.
그래 내르야 지구나 지구하고 그게 공색
근데 네 이름은 뭐야? 식이구나. 뭐? 식도에서 왔다고? 그렇게 먼 곳에서 우리가 만난 걸 기억일지도 몰라.
괜찮으냐
친하게 지내자. 아뜨뜨. <laughs> 아뜨뜨래. 옳지. 재밌게 놀아. 나는 복숭아 따갈게. 옳지. 이제 이게 마지막이고요. 복숭아 나무도 몇 그루 캐갈까? 이 복숭아는 팔도록 하고, 요 야자열매를 먹어서 힘을 채운 다음에 복숭아 나무를 거의 세 그루 캐가죠. 체리 옆에 심게. 너도 이리 와. 복숭아는 비싸게 팔도록 하고. 오이. 왜냐면은 우리말 과일이 아니니까. 저번에 500베리였죠 하나에. 맞나? 줄기. 얘들 다 복숭아 나무거든. 응차. 너도 이리 와. 아, 아이고야. 다행히 과일은 소모 안 됐다. 마지막. 응차. 됐다. 이렇게 하면 알뜰살뜰. 그거 봐, 복숭아 나무 챙겼어. 굳이 복숭아 심어다가 기를 필요 없이 됐다. 이렇게 하고 나는 유유. 아, 그리고 메시지부터 있더라고요. 설마 섬마다 하나씩 있나? 한번 돌아봐야겠어. DIY를 좋아하는 누군가에게 나 레시피 같은 거 잘 안 찾아보거든. 근데 얼마 전에 감에 모든 걸 맡기고 되는 대로 만들었더니 걸작이 탄생했지 뭐냐. 아이디어 뱅크 춘섭이 보낸. <laughs> 춘섭씨 고마워요. 함정 씨앗? 우와! 이거를 요렇게 만드는구나. 함정 씨앗 레시피. 함정 씨앗을 레시피로 만드는 거였군요. 누구야, 누가 이런 레시피를 만들어낸 거야. 잡초와 나무까지. 좋아, 좋아. 돌아갑시다. 아주 뿌듯하게 모든 복숭아 채취를 마쳤고요. 세 그루면 됐어. 그죠? 로드리씨 돌아갑시다. 자, 네. 오늘은 돌아갈래요? 아니, 다음 섬으로 갈래요. <laughs> 돌아가다니 말도 안 되지. 복숭아에 너무 취해버렸어. 도도 에어라인. 그 다음 섬은 어딘가요, 로드리씨? 제발 고양이 섬으로 절 데려다주세요. 아, 또 흐린 곳이군요. 파란 꽃이다.
분홍색 꽃도 있는데? 여기는 꽃섬이군요. 굿럭. 파란 히아신스가 있어. 분홍색이랑. 우와. 그리고 이번 주민은 주황색도 있고 이것 좀 캐가야겠다. 아! 어여쁜 꽃돼지가 있는데? 일단 만나고 작업을 하죠. 응, 자. 이봐요, 안녕하세요. 꽃돼지 생각난다. 분홍색 너무 예쁜데? 브리트니! 어머나, 만나서 반가워. 당신도 이 근처 섬에서 왔니? 정말 우연이네. 난 브리트니라고 해. 당신 식도의 식이란 말이지? 괜히 당신과는 그만 친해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잘 부탁해. 어우야. <laughs> 야, 브리트니 좀 귀여운데. 아, 근데 좀 비켜봐요. 나 이것 좀 캐가 되니까. 응차. 뛰어넘을 수 있니? 아, 막혔다. 큰일 났다. 저기 어차피 다 못 캐가니까 캐갈 수 있는 것만 캐가자. 3개. 옳지. 이렇게 하면은 일단은 팠는데 공간이 없어가지고 다 못 파요. <laughs> 이런 일이. 내가 왜 가져왔지 이런 것들을. 풍선껌 그리고 심지어 2개를 샀더라고 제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한 자리밖에 안 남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퇴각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브리튼이 좀 고민되긴 하는데, 야, 잠깐만. 야, 비 온다고 우비 입었어. 야, 너무 귀엽잖아. 아, 근데 일단은 고양이를 좀 노려보도록 하죠. 우산 쓰셨네. 왜냐면은 아직 우리가 2개 남았거든, 표가. 돌아갈래? 아니, 다음 섬으로 갈래요. 옳지, 없어요. 꽃들을 많이 두고 가는 게 아쉽다. 그죠? 네, 두 송이면은 더 피울 수 있을 테니까. 옳지. 도도 에어라인. 다음 섬을 내놓거라. 안 그러면 구워 먹으리. 아! 이 섬 비가 오네요, 계속. 그리고 대나무 섬. 대나무는 충분히 많이 있죠. 저 아네모네 같은데. 군닥. 얘는 펜지가 아니고, 아, 섬마다 다 있네. 반드시 돌아봐야겠다. 그리고 누군가 있어. 오리가 있는데? 잠깐만요. 일단 이거 줍고. 옳지. 나와봐라. 아, 섬마다 계속 돌아봐야겠네. 바다 너머의 누군가에게 욕조에 몸을 담그고 멍하니 있다 보니까 재미있는 DIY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칭찬을 먹고 사는 보이드 보냄. 보이드 씨의 썰매. 금. 썰매 레시피. 썰매라니. 오, 진짜 썰매네. 목재만 드네요. 귀엽다. 너희는 보니까 아네모네네. 안녕하세요. 찡그린 오리야.
얼굴 좀 보자. 나키씨. 안녕. 만나서 반가워. 난 나키야. 너도 다른 섬에서 놀러왔어? 식도에 식이라고 하는구나. 꽤 멀리서 왔네. 얘도 귀엽다. 아, 근데 우리 섬에 이미 오리가 있어. 잠깐이지만 잘 부탁해. 추억 많이 만들자. 아잉. 그죠? 귀엽긴 한데 원래 옷을 보고 싶은데 이건 이제 우비 차림 같고요. 그죠? 원래 복장을 보고 싶다. 그리고 여기서는 가져갈 게 아까 얻었던 그것뿐인 것 같아. 아, 죽순이나 좀 캐갈까요? 왜냐면은 죽순도 돈이 되니까. 자, 죽순 좀 캐서. 다 죽순이거든 웬만하면. 옳지. 돈 벌자. 죽순을 꺼냈다. 얘 끝인가? 이제 없는 것 같은데? 죽순, 죽순. 그죠? 다 캔 것 같아, 죽순도. 근데 비 오는 날이니까 저 큼지막한 거 한번 잡아볼까요? 그러자. 에이, 나와라 마는 낚싯대. 그리고 나도 이어폰을 이제 delay 없는 걸로 끼고요. 보자. 너 되게 크다. 아이고야. 제발 좋은 애여라. 농어인가? 지금이야. 옳지. 아, 농어잖아. <laughs> 농어잖아. 너 저리가. 정령? 정령이야? 다른 애들은 없어? 뒤져봐, 뒤져봐. 그냥 갈까요? 레시피도 얻었겠다. 딱히 대단히 큰 물고기도 별로 안 커. 돌아가자. 미안해. 난 마지막, 아이고야. 마지막 마을섬으로 가볼게. 응, 자. <laughs> 잘 있어. 나키씨. 집어넣고 갈게요. 오늘 이만 마지막 섬으로 가도록 하죠. 식도 말고 마지막 섬 있잖아. 아껴둔 고양이 섬 말이야. <laughs> 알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언제쯤 그곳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묵혀둔 거 알고 있어. 고양이 섬으로 가자. 제발. 또 복숭아네요. 복숭아는 캐가자. 근데 문제는 <laughs> 주민이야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제발 마지막 주민 고양이기를. 고양이기만 하면 돼. 고양이기만 하면 돼 진짜. 제발. 아, 누가 봐도 일단 고양이가 아니죠. <laughs> 어떡해. 고양이가 아니야. 날개가 달렸어. 꼬리가 깃털이야. 안녕하세요. 이분 되게 익숙하다. <laughs> 에바씨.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에바예요. 여행으로 이 섬에 오셨군요. 우후후. 여행지의 만남을 소중히 여기라고 엄마께서 말씀하셨답니다. 당신의 성함은 신님이시군요. 본인이 엄마 같은데 암탉 아니야? <laughs> 사이좋게 지내시겠어요? 그랬대요. 또 근데 저 우비 차림이 귀엽긴 한데, 아하, 일단 주워. 근데 섬마다 무조건 하나씩 있는 거 아닌가 봐요. 여기는 없는데 해변 다 돌아봤는데 이곳에는 그 레시피 병이 존재하지 않네요. 아, 미안해. 도망가지마. 옳지. 달팽이 나와있고, 어쨌든 복숭아 다 털었고요. 돌아가자. 나 그럼 어떡하냐? 누구를 데려와? 랜덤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 아, 너 무서운데. 시동숲 때는 이 정도 무섭지 않았는데. <laughs> 무슨 일이신가요? 돌아갈래? 아, 그렇지. 아, 생각해보면 무서울 이유는 없지. 다 어차피 귀여운 동물들인데. 알겠습니다. 이제 마일섬은 내가 고양이를 영입하기 위해서 약간 욕심을 부린 거고, 원래대로 하던 대로야. 랜덤하게 기다리는 것도. 그리고 바로 다음날 팔린다는 보장도 없잖아. 옳지. 이렇게 해서 대강 해봤는데 복숭아도 많이 모았죠. 얘들을 팔아다가 일단 돈을 좀 마련해서 풍선껌을 색깔별로 사고. <laughs> 아, 어쩔 수 없다. 마일섬 이번에는 그럼 랜덤하게 기다려보는 것으로 하죠. 우와! 산드라씨 지금 안경 쓰신 것 같은데? 우와! 좀 보여주세요. 봐봐, 봐봐. 야, 둘이 사뭇 다르네, 안경이. <laughs> 오늘 컨디션 어때?
오늘은 내 일이야.
유행이야. 그 가방 뭐예요? 너무 예쁘다.
그거 당신은 선물이고
그러니 내일은 사오의 생일이지? 당신의 선물 준비했어? 사오의 생일.
나완벽이지소 나하고 선물하게 모르겠네 일이야.
나 완벽하게 준비했어! 라고 하고 싶지만 선물이 완벽하게 그의 마음에 들지는 모르겠네. 유행이야. 사오씨는 뭘 좋아하시지? 어떤 선물을 드리는 게 나을까? 일단은 <laughs> 너무 많다. 여기다 좀 버려놨거든요, 제가. 마저 주워다가, 아, 그러면은 모종을 없애야겠네. 그래? 일단 이 은상패 같은 거를 버려놔야겠다. 그죠? 여기다가 근처에 두기, 근처에 두기. 너희도 일단 근처에 내려가 있어. 됐다. 뭐야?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럼. 사오 나왔네. 사오짱, 뭐 생선물 갖고 싶 거 있어? 너도 가끔은 멈춰서 봐. 매일 달리기만 하면 금방 지쳐버리지 않겠어, 끼야. 오래 플레이해서 그런가?
잠깐 한숨 좀 돌려고 앉아봤어. 이렇게 멍하니 하늘을 올려다보면 사소한 고민 같은 거 다 날아가 버린다고. 부럽다. 그런 너에게 어울리는 선물을 한번 골라볼게. 일단 주워. 옳지. 100벨이면은 무는 오늘 안 파는 게 낫고요. 그죠? 그렇지. 그리고 아, 죽순은 합쳐가지고 놔둘까? 대나무 많은데. 그죠? 일단 아, 그래? 그럼 그냥 팔까요? 너 대나무 심은 데서 자라겠지. 그래 그래. 이렇게 팔자. 돈 많이 벌어가지고 우리 한몫 단단히 챙기게. <laughs> 콩돌씨 밤돌씨 받아주세요. 응차. 그리고 오후 볼까 보면 되겠다. 딱이겠는데, 그죠? 콩돌씨 밤돌씨 안녕. 신님 어서오세요. 오늘은 일단 팔고요. 메인 말씀이시군요. 두근두근. 죽순부터 시작해서 복숭아는 좀 남겨두고 그랬나? 내일 선물로 쓸 수도 있지 않을까? 요렇게 하면 되겠죠? 전부 팔래. 여러 개 가져오셨군요. 복숭아는 4개 남겼어요. 65,000벨. 우와! 팔래. 나 부자 됐다 다시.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넉넉해졌어. 살림 좀 폈어. 그러면은 복숭아 4개만 간직하고 있고, 여기는 이제 뭐냐, 봉 들어갈 자리에 놔두고 바로 풍선껌 사러 가죠. <laughs> 풍선껌이 너무 예쁘더라고. 안녕하세요. 아까 안 샀던 것도 몇 개 살까요 그럼? 어서 오이소. 티타늄 쓸게요. 오잇? 보자. 아까 안 산 게 뭐냐면 데님 재킷이거든요. 진남색. 연청이 나올까? 연청. 그리고 역시 진남색이 일단 첫 번째 진리 아니야? 아니, 연청도 이쁜데. <laughs> 연청으로 사자. 연청으로 사고, 바지는 아까 다 샀고, 아 맞다, 다이노 유니폼도 있었지 참. 아, 이것도 사야 돼. 페인트볼 마스크. 아, 그럼 이걸 못 사네. 분홍색을 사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살게요. 구입? 구입할래. 다음으로는 다이너. 다이너 무슨 색 살까요? 분홍 좀 예쁘다. 아, 근데 이 색이 제일 다이너스러워. 이것도 괜찮은데, 그죠? 난 이게 이쁘다. 이걸로 사고요. 그러면은 모자를 풍선껌을 새로 살지. 블루? 헉? 이게 주시 후레쉬인데? 주시 후레쉬. 후레쉬 민트. 그럼 스피아 민트인데? <laughs> 노랑을 살까?
이렇게 사도록 할게요. 구입할래? 아니요. 됐다. 옳지. 준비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럼 안녕히 계세요. 오이, 또 이쇼. 두 번째 방문부터는 저렇게 하는구나. 말을 걸지 않고 말풍선 뜨는 거 좋다. 그죠? 시간이 절약되는 느낌? 일단은 정리를 한번 하고 오늘은 마무리 짓도록 할까요? 너무 오래 했다. 내일은 사오씨 생일이라고 하니까 생일 선물로 돈도 남겨두고. 아, 아이고야. 집는 게 아닌데. 오히려 내려놔야 돼 지금. 어디 보자. 나에게 필요한 것들만 좀 줍고. 어디 갔느뇨? 얘들 있죠. 주워야 하는 것들만 줍고. 옷은 내려놔야지 어쩔 수 없어. <laughs> 아, 옷은 또 들고 넣어야 되는데. 옷은 전부 다 넣어놔야 되긴 하는데 일단은 여기 둘게요. 여기다가 종류별로 놔두고. 위에 또 있네, 풍선껌이. 여기 하나 더 있잖아. 그리고는 없죠. 다 내가 주운 거지? 아, 맞아 맞아. 들어가자. 정리 또 내일 할게요. <laughs> 야, 먹지 말아라 내부. 소중한 거라고. 옳지. 아, 집터에 주민을 못 잡은 게 좀 아쉽긴 한데 설마 아니 아미보가 그렇게 튕길 줄이야. <laughs> 아미보는 항상 바로바로 오는 우리 친구였는데. 정리 좀 할까요? 이렇게 해놓고 얘들은 내일 심도록 하죠. 그리고 먼저 돗자리 침대. 얏 스마트 룸룸. 어찌 생겼는지 구경만 하죠. 아, 이거구나. 오히려 이거는 린토가 써야겠는데? 아, 집어넣을 수 없어. 일단 보고 나서 다 넣어야겠다. 가로수벽. 오! 아, 근데 너무 반복이다. <laughs> 나쁘진 않은데, 그죠? 너무 반복이다. 게다가 얘는 안 움직이네요? 아까는 움직였는데 저번에 그 구름은 움직이는 게 따로 있나봐. 다시 이스터 붙이고요. 그리고 동물고기 트로피는 이거는 잠깐 어디다 전시해야 돼. 다리미, 아하. 호호호. 돌려서 이거 옆에 두고 이렇게 해놔야겠다. 그리고 은상패는 걸도록 하죠. 동상패 옆에다가. 너 너무 천장에 붙었다. 약간 내려올래? 이렇게. 어때요? 됐다. 침대는 집어 넣어버리고, 요 침대는 내일 바깥에다가 놓아두는 것으로 그래야겠다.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 짓도록 할까요? 내일 사오의 생일과 새로운 주민을 기다려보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옳지. 감사합니다.